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사회과학 지식의 대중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서울대학교 박백윤, 백일순 교수가 2019년 도에 발표한 한반도 접경지역에서 나타나는 안보 경제 연계와 영토화와 탈영토화의 지정 지경학입니다. 본 논문은 한반도의 접경지역이 지니고 있는 다중적이고 복합적이며 혼종적 성격을 드러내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특히 경계와 영토에 대한 포스트 영토주의적 입장을 바탕으로 한반도의 접경지역을 국경을 둘러싸고 살아가는 다양한 사람들과 행위자들의 복잡한 상호작용과 역동적 실천들 속에서 구성되고 항상 새롭게 만들어지는 사회적 구성물이라 바라봅니다. 보다 구체적으로는 국경과 접경을 영토성과 이동성의 복합적 교차 공간으로 인식할 것을 제안하면서 한반도 접경지역이 영토성에 기반한 안보 위 논리와 이동성을 지향하는 경제 위 논리가 서로 경합하면서 결합되는 안보 경제 연계를 바탕으로 사회적으로 구성되는 과정을 살펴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박백윤, 백일순, 2019 한반도 접경지역에서 나타나는 안보 경제 연계와 영토화와 탈영토화의 지정 지경학, 대한지리학회지 54권 이후 페이지 199에서 228을 봐주세요. 이 연구는 2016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후원하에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SSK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